명절입니다, 여러분. 명절인데 이렇게 시간 내서 이렇게 먼 길 와주셔서 자, 진심으로 너무너무 감사드리고, 모르겠어요. 저희가 이제 기존에 뭔가 콘서트를 했을 때 뭔가 멋있는 모습과 막 이런 것보다 그냥 찬이균이의 어떤 저희가 이제 이렇게 뮤지컬 활동을 하면서 이제 재밌게 잘 지내고 있습니다라는 어떤 재롱잔치의 느낌의 컨셉으로 여러분들께 이제 좀 이런 좋은 에너지를 좀 드리고 싶어가지고 여러 가지를 준비를 했는데 어떻게 재밌게 보셨어요? 아, 고맙습니다.
아,
아, 카메라 들고 계시니까 네, 감사합니다.
네, 너무 감사합니다.
오셨어요?
네,
네, 감사합니다. 그러면 일단 포토 타임을 먼저 갖도록 하겠습니다.
갖도록 하겠습니다.
자, 마이크 내려놓으시고.
네. 네, 괜찮나요? 네, 괜찮습니다. 그럼 어떻게 할까요? 일단은
일단은 이쪽 먼저.
네,
먼저 세 단계로 나누죠.
네,
자, 첫 번째, 두 번째, 세 번째. 이쪽.
네.
첫 번째.
이쪽.
이번에 뭐 어떤 컨셉으로 할까요?
저희 가사 조금 이상해서 우리 사랑하기에 조금
하트 한번 큰 거 한번 하죠.
네네. 괜찮나요?
괜찮아요?
네. 아,
마지막에 또 뭐하지?
마지막에는 일단
가위바위보 진 사람이 업어주기.
아, 가위바위보.
하자는 사람이 먼저.
근데 약간 이런 약간 내가 안기는 느낌 앞에서
마무리 안 좋은데?
하나, 둘.
괜찮나요?
네, 아, 네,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 아, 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마지막으로 네, 저희가 명절인데 이렇게 오셔서 너무 감사해서 여러분께 큰 절 한번 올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진심으로 감사합니다.
여러분, 명절 잘 보내십시오.